그 취지는, 자, 성북구 석관동 한번 봐볼게요. 일조권에 관련된 거 내가 좀 해준다고 했기 때문에, 자, 이거 봐보세요. 이 조밀조밀한 땅이 서울입니다. 이런 땅들이 최대 육십 평밖에 안 돼. 여기에 다 몇 층짜리가 지어져 있어요? 일 층짜리 지어졌어요? 이 층짜리 지어졌어요? 삼 층짜리 지어졌어요? 서울에. 성북구 석관동이라니까. 몇 층짜리 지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대답 못하는 것은 아직도 여러분들 삼 층짜리 건물 하나도 안 갖고 있는 사람들이야. 네? 다중주택 하나도 안 갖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거, 거의 삼 층, 이 층, 삼 층,
아, 여러분들 지금 이런 동네 사시는 사람도 있을 것 아니에요. 이거 보세요. 이거 몇 층짜리예요?
삼 층, 삼 층, 이 층,
몇 층? 일 층. 요거 반지 하나 되겠지?
반지, 삼 층, 예,
일 층, 이 층, 삼 층짜리잖아요. 그죠? 싹 다 이렇게 생겼다 이 말이지. 근데 거기에 이렇게 이게 들어온다 이 말이야. 봐보세요. 요거 몇 층? 필로티 하나 띄었죠? 일 층.
예,
사 층,
그죠? 이 층, 삼 층, 사 층 지었어 안 지었어요?
이 층, 삼 층, 사 층, 됐어요.
칠,
아니 누구는 삼 층밖에 안 지었는데 삼 층밖에 안 되는데 이 사람은 이 골목에 차 한 대 대면 끝나잖아. 그러니까 새벽에 자다가 차 빼주고 나와야 될 것 아니에요.
예,
여기는 삼 층인데 누구는 사 층 지어놨어. 그죠?
예,
왜 이 사람 사 층 지었을까요? 똑같은 오십 평에 일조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아까 주유소도 마찬가지로 택지도 사는 방법도 있었지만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뭘 알아야 되냐, 정북 방향으로 정북 방향으로 내가 도로가 있는 땅을 반드시 사셔야 돼요. 아무리 땅이 좋다고 해도 도로가 이렇게 돼 붙어갖고 이런 땅이 있고 여기 이렇게 땅이 다 있고 위쪽으로 이렇게 땅이 다 있는데, 자 이렇게 땅이 다 있어요. 다 있는데 여기 도로가 지금 성북구 석관동 같으면 사 미터 도로밖에 안 돼요. 알았어요? 근데 내 땅이 속없이 요쪽으로 해갖고 요쪽으로 정북방 여가 N이고 S인데 이런 땅들도 사갖고 다 갖고 있는 사람들이야 지금. 그럴 수 있어 없어요?
있어.
땅을 살 때도 반드시 이 땅, 이 땅, 이 땅을 사야 돼. 돈을 벌어 먹으려면 당연히 북쪽에 있는 도로 땅을 사야 돼요. 근데 내가 공무원 하다가 회사 직원을 퇴직해갖고 내가 뭘 하고 싶다? 단독주택 지어갖고 좀 재밌게 마당 좀 하고 싶다. 뭔 오십 평에서 마당은 마당이야. 이렇게 하고 싶다. 여기다 단독주택 짓고 싶다. 햇빛 들어오게 하고 싶다라면 반드시 이런 단독주택 짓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요거 몇 층짜리라고 지금 이게 삼 층이라고.
예,
삼 층.
삼 층짜리라니까.
예,
예? 근데 이것을 저 시골로 비도시 지역으로 갈게요. 아니 비도시 지역이란다. 저 전남 고흥에 녹동에 도시 지역에 거기 가서 바닷가에서 회도 먹으면서 서울에서 한 달에 한 번씩 내려가갖고 한 이십 일 정도 살다가 오고 싶다. 그러면서 내가 집을 하나 짓고 싶다. 단독주택 마당도 있고 잔디도 깔고 싶다. 이런다고 하면은 이 땅을 사셔야 되는 거고, 이건 돈 버는 게 아니야. 이건.
돈 버는 땅이 아니고, 이것은 장래에 사 층짜리, 오 층짜리, 팔 층짜리 들어오게 해갖고 돈을 벌게 해주는 땅이라고. 그냥 나 혼자 그냥 나 혼자 단독으로 살고 싶다 하는 사람은 요거 사. 돈 벌 일이 없어 이거. 절대. 다음에 이것은 요것은 사 층 죽었다 깨어나도 못 져요. 요것은 사 층 죽었다 깨어나도 지어. 이해돼요? 자, 이 땅을 볼게요 이제. 사우스가 여기가 노스가 여기인데 요 땅을 사고 요 땅을 샀어. 그럴 수 있어.
음.
이 사람들은 절대 돈 번다 못 번다?
못 본다.
못 번다. 알았어요? 자, 그럼 이렇게 볼게요. 이런 도로가 있을 수도 있고 도면이 이렇게 됐어. 북쪽이 여기야. 사우스가 이쪽이고. 이럴 수 있어 없어요?
있어요.
아니 도면은 여기인데 북쪽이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건 뭐야? 원래는 이렇게 돌려야 되겠지. 토지이용 계획 확인해서 그린다고 치면은 북쪽이 정북이 돼야 되니까 우리 도면 토지이용을 출력하게 되면은 도로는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돼야 돼. 요거하고 똑같잖아.
예.
근데 노스가 이렇게 될 수 있다 이 말이지. 여가, 여가 N이 될 수 있고 여가 S가 될 수 있다 이 말이야.
예.
그럼 정북은 어디예요? 여기잖아.
예.
여기잖아.
예.
그러면 여기가 돈이 된다. 여기가 돈이 된다. 자, 따졌을 때 일 번, 이 번 어떤 땅이 돈이 되고 어떤 땅은 저렇게 단독주택만 짓고 살아야 된다. 뭐?
일 번.
일 번이 돈이 돼요? 이 번이 돈이 돼요?
일 번.
일 번이, 자, 일 번 손 들어보세요. 일 번. 일 번 손, 빨리 손 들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허블나게 많네. 우엄이 한 이십 명 되네. 다음에 이 번. 이 번 손 들어보세요. 빨리. 우엄이 이 번 한 열 명밖에 안 되네. 자, 이 사람은 절대 돈이 안 돼. 이 사람은 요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북쪽이잖아. 북쪽에 도로가 있어 없어? 없어. 근데 만약에 이 사람이 도로가 요렇게 여기 하나가 있어. 이렇게.
아, 그러면 대박이지.
이러면 이 사람 완전 대박이야.
완전 대박.
예? 채광에서도 도로 바짝 붙여서 건물 지을 수 있지. 여기서도 하니까 여기는 칠 층이나 붙어 있어. 이 사람은 도로가 있어. 코너. 북쪽의 도로에 북쪽의 도로에 동쪽의 도로를 만났는데 갑자기 이렇게 되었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일조권이 어떻게 되냐? 여기밖에 안 돼요. 여기밖에 안 돼. 예? 근데 아까 처음에 이거 없이 이렇게 됐다. 그럼 봐보세요. 일조권이 이거라니까. 내 땅에서 채광 또 이렇게 돼버려. 실질적으로 건물 짓자니 이거밖에 안 된다고. 그러니 못 올려. 삼 층밖에 못 올려. 왜 삼 층밖에 안 되냐? 우리나라 건축법이 그랬어. 삼 층은 몇 메타예요?
삼 미터.
구 미터. 하나에 삼 미터 잡고 원래는 이 점 칠 미터인데 이 점 칠 미터잖아요. 구 미터일 때 일조권을 몇 미터 뛰라고 법에가 명시가 돼 있어요? 일 점 오 미터예요. 근데 작년부터 바뀌었어. 뭘로 바뀌었어요? 십 미터에 뭘로 하라고? 일 점 오 미터 뛰라고 조금 완화시켜줬다 이 말이야. 그 결론 뭐예요? 여기다 높이 찌려고 보니 구 미터, 십 미터를 초과해버린 순간 뭐 해야 돼요? 높이에 뭘 해야 돼?
일 점
이분의 일을 공지를 만들어줘야 된다 이 말이야. 이해되죠? 근데 만약에 요걸 이런 땅들을 어디에 가서 살 거냐 이 말이야. 이런 땅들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그죠? 어떤 땅을 사냐에 따라서 이 사람이 북쪽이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이 여기에다가는 죽었다 깨어나 이 도로에서는 죽었다 깨어나도 아무것도 못 한다니까.
음.
알았어요? 그래서 한번 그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떤 땅은 삼 층짜리 지었고 어떤 땅 요거 봐보세요. 이거 몇 층짜리 지었냐고. 사 층짜리 지었잖아. 사 층짜리 지었어요. 왜? 뭐 때문에 그랬겠어요? 한번 축소해 볼게요.
일조권이 북쪽.
이거 봐보세요. 여기 봐봐. 요렇게 잘라놨다는 건 북쪽이 요렇게 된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이쪽 도로 쪽으로.
음.
도로 쪽이니까 이 도로에서 혜택을 본 거야. 도로가 사 미터니까 이 미터 혜택 봤으니까 한 층은 더 올릴 수 있잖아. 놈들은 삼 층밖에 못 지는데 여기에서 갑자기 사 미터 도로를 만났으니 도로 중심선에서 도로만 나한테 이 미터 나한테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그러니까 사 미터가 확보가 된 거잖아. 도로 갖고 사 미터가 확보가 돼버렸다니까 높이가. 그게 일조권이란 말이야. 이거 만날 해볼 필요 없고 그림만 몇 개 보고. 자, 한번 그럼 북쪽에 도로가 있는 여기 봐보세요. 요렇게 보면 지도를 보니까 이쪽이 북쪽이라니까.
예.
글씨가 써져 있잖아. 이게 북쪽이야. 이 땅이 좋아, 이 땅이 좋아.
밑에.
밑에.
북쪽이 여기라고 지금 동쪽이 아니라
예, 예, 예.
예.
요렇게 글씨가 이렇게 써져 있으니까 정북이 여기잖아요.
예.
예.
요런 땅들 좋아 안 좋아?
좋지.
좋아요.
그림만 봐도 좋아. 근데 이 땅은 더 좋아 안 좋아? 이 땅은
더 좋지.
좋아요.
더 좋지. 이 땅도 더 좋아 안 좋아?
예. 더 좋지.
좋아요.
요거보다는 안 좋아. 왜? 여가 남쪽인데 채광을 확보해줘야 된다니까.
예.
채광 확보해줘야 되니까 이것이 훨씬 좋고 이것은 이거 다음이야. 이걸로 판단하셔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럼 이제 이런데 북쪽이가 돼 있는 데들을 road view를 한 번씩 봐보니까 뭔 일이 지어져 있냐? 막 칠 층짜리가 건물이 지어져 있고 높이가 뭐 하필 시골로 들어와 버리네. 시장통으로. 역전이 어디야? 아, 여가 여기네요. 여기니까 이런 데 한번 봐볼게요. 이런 데서 코딱지만한 땅들을 한번 하얀 건물 지어져 있는 요거 봐보세요. 요거 두 개짜리 연결해서 지어놨어 안 지어놨어?
예.
예.
연결해서.
하나 둘 세 개 사업잖아.
예.
세 개 사업잖아.
예.
이 코딱지만한 땅들 중에 하얗게 보이잖아 지금.
예.
세 개 사업어. 이 사람하고 이 사람하고 이 사람하고의 차이점 봐볼게요. 요 사람 뭐, 야, 저 여기가 정북이야.
예.
요 사람은 좋겠지. 근데 이 사람은 하나만 갖고 해도 되는데 왜 그렇게 했어? 하나 둘 세 개를 다 사, 판대. 그래갖고 파니까 여기다 건물 몽땅 지어갖고 빌라를 지어갖고 내가 팔아먹어야 되겠다. 그런 차원 내갖고 세 필지를 사갖고 분양가격을 높이 책정해갖고 몇 층짜리가 들어오는가 볼게요.
뭐야?
그 옆, 옆에 거.
옆길로 가보세요 지금.
예.
요, 요, 요쪽에서 볼게요. 이거 보세요.
음, 거기.
이거 보여요?
예.
몇 층짜리 지었어?
사, 사, 층,
일, 이, 삼, 사, 오 층.
층,
맞죠? 여기도 봐보세요. 이거하고 차이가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저기까지 해줬잖아.
아,
뭐가 있어서? 북쪽에 이 도로가 있어서.
음,
그러니까 도로 중심선이니까. 이 도로 중심선에서 여기 중심선에서 한번 그려볼게요. 거리재기 한번 해볼게요. 도로 중심선 여기래요. 내 땅까지 몇 미터 확보가 됐냐고. 한 층이 더 확보돼 없잖아.
이 미터.
이해됩니까? 이게 일조권이에요. 이러면서 돈을 어마어마하게 벌 수가 있다고. 그러니까 똑같은 땅인데 내가 여기 있는 땅을 그냥 요게 평당 이천만 원, 요게 평당 이천만 원, 이게 평당 삼천만 원, 이걸 사야지. 전북이 여기니까. 그죠? 만약에 더 좋게 산다고 치면은 이쪽으로 넓은 거 봐보세요. 넓은 거. 이거 산 게 낫겠어요? 요렇게 봐봐. 요렇게 세로로 이 사람처럼 이게 산 게 낫겠어요? 똑같은 면적이면은 요거 산 게 낫겠어. 자, 여기 일 번, 여기 이 번.
일,
자, 일 번, 이 번. 어떤 거 산 게 나아?
일로.
일 번, 이 번 어떤 게 산 게 나아?
이 번.
거짓말 하지 마세요. 이게 훨씬 좋다고.
그래.
생각해보세요. 여기서 높이 주면은 앞에 채광이 걸려온다니까.
그 여기.
아,
남쪽에.
음,
뭔 말인지 알겠어요?
음,
남쪽에 채광이 여기다가 사각형 건물 쳐볼게요. 한번. 여러분들이
제가.
아,
땅도 육십 평에, 자, 봐보세요. 똑같은 도로를 물었어요 지금. 근데 이 사람은 여기 도로까지 물었어. 근데 나는 이렇게 길주각이 갖고 있고 이 사람은 여기를 지나서
세로,
세로로 되어 있는 이 땅을 샀다고.
남쪽?
여기 건물 지어볼게요. 이거 도로 중심선, 똑같은 도로 중심선이잖아. 맞아 안 맞아요? 일 층을 확보했네.
맞아요. 예.
요거 봐보세요. 이거 여기다 지어버리면 요거밖에 안 된다. 이게 이 공간, 요 공간 남아버려.
예.
쓸모없는 공간이. 그래서 높이 못 올린다니까. 근데 이 사람은 건물을 요쪽으로 이렇게 똑같은 면적 요리 안 치면 되잖아. 이거 똑같은 면적인 게
예.
요리 안 쳐갖고 요쪽에 더 띄워주면 되잖아.
예.
안 그래요? 그럼 여기는 팔 층, 여기는 오 층밖에 못 짓는 거야. 이해돼요?
예.
그래서 손으로 한 번씩 재보고 하시라 이 말이야.
음.
전체 거리를 재라고. 전체 거리를. 방금 어디 했어요?
음, 정말 다 예.
어떤 땅이었지? 요 땅이었잖아, 요 땅. 요거였죠?
음,
여기서부터 여기 전체 거리를 재보고 여기서부터 이거 전체 거리를 재갖고 이것을, 이 집을 그대로 돌려갖고 여기다 앉힌다고 쳐볼게요.
셈을 많이
요 집을 그대로 갖고 와. 종이를 올려갖고 칼로 잘라봐. 구멍을 칼로 잘라갖고 그대로 요를 갖고 와보라고. 그래갖고 앉혀봐. 그 이 거리를 재보라고.
음, 음,
이해됩니까? 그러고 나서 여기는 이쪽은 팔 층 그럴 수 있어 없어요?
예.
여기는 팔 층이고 여기는 육 층 지어도 되잖아.
예.
왜? 일조권 이렇게 되니까.
예.
그래서 건물을 어떻게 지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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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을 수 있잖아요.
예.
근데 여기는 무조건 이걸로 끝나야 돼. 무조건.
오 층으로
됐죠? 그래서 이제 요거 마지막으로 이거 한번 보여드리고 도면들 실질적인 거 볼게요. 삼백팔십팔 평이래요. 그럼 여러분들이 평당 백오십만 원 주고 샀어. 그럼 한 사억 되겠다고 칠게요. 사억 오억. 이런 오억짜리 해갖고 이걸 아파트 부지로 팔아먹는다고 쳐보세요. 돈 어마어마하게 남겨먹을 수 있다니까. 한번 봐보세요. 여기에서 빨간색이 대지 경계선인데 봐보세요. 한번. 빨간색이 대지 경계선이잖아요. 인접대지 경계선이라고 돼 있어 안 됐어요? 그리고 대지 안에 공지라고 돼 있잖아. 반드시 아파트를 짓거나 빌라를 공동주택이란 단어, 빌라를 짓거나 공동주택은 빌라 다세대도 공동주택이에요. 알았어요? 다음에 아파트를 짓는다. 공동주택이야. 공동주택을 짓게 되면 인접 대지 경계선에서 반드시 좌측 동서남북 다 해갖고 뭘 떼야 돼요?
삼 미터
삼 미터 떼야 돼. 무조건. 필지를 분할하는 순간 아파트 부지가 이렇게 있는데 내가 이렇게 잘라갖고 하고 싶다. 잘라버리는 순간 여기서 삼 미터 여기서 삼 미터라니까 육 미터를 날려야 된다고.
삼 미터.
안 자르면은 삼 미터면 되잖아.
예.
근데 대지 안에 공지가 있는데 대지 안에 공지해갖고 이렇게 되는데 근린 생활시설 상가를 지고 싶다. 그러면은 뭐 한다고? 이제는 외압을 해야지.
영 점 영
대지 경계에서 몇 미터? 오십 센티미터만 띄고 건물 지어도 된다고. 여러분들 지금 상가들 지어져 있는데 가보면은 대지 경계에서 오십 센티미터만 띄었다니까. 그러니까 상가들 빼빼하게 공간, 사람 이렇게 한 명 지나갈 수 있는 공간밖에 안 돼 있잖아. 이 건물하고 이 건물 지어놨는데 역세권 옆에 가보세요. 그 공간이 하나 있다니까. 그게 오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야. 일 미터. 그거밖에 안 돼. 대지 경계 한 가운데로 해서 이쪽으로 오십 센티미터 상가를 지었으니까. 근데 주택을 짓게 된다. 그럼 뭘 기본 얼마 떼야 된다고?
삼
삼 미터. 근데 봐보세요. 밑에는 상가야. 밑에는 상가. 여기가 대지 경계야. 그럼 여기는 뭐야? 오십 센티미터.
음.
그럼 여기는 뭐야? 여기서부터 주상복합 올라간대, 아파트가.
음.
이럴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올라가. 그럼 여기는 뭐?
삼 미터.
삼 미터를 떼야 된다 이 말이야. 그 말이 그 말이라고.
음.
다음에 이제 일조권 보여드릴게요. 도면 캡처해 놓은 거야. 자, 여기서부터 이 건물 여기 있잖아, 이거. 요거 봐보세요. 공지는 공지고, 요거 봐보세요. 점선 하나 더 있죠, 이제 이거.
음.
이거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정북 일조 사선이라고 돼 있어, 안 돼 있어요?
예.
오 층 건축 한계선이야. 이쪽으로 일 호, 이 호, 삼 호를 지었다니까, 지금. 진다고 계획을 잡은 거야.
예.
근데 진다고 지었는데 여기는 뭐요? 공동주택이면 반드시 삼 미터 띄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예.
대지 안에 공지 공동주택 삼 미터 띄어야 된다 했잖아.
예.
거기에서 점선을, 여기가 북쪽이야, 지금. 봐보세요. 정북이 여기잖아.
예. 예.
여기가 정북이라고. 그러니까 정북 방향에 일조권 반드시 이 땅들, 이 사람들 건물 지으면 햇빛 들어올 수 있는 권리를 해줘야 된다고.
예.
근데 그 정북 방향 오 층이니까 오 층이야, 여기.
예.
오 층이면 오 층짜리 건물 올라갔어, 안 올라갔어요?
예.
올라갔으니까 오 층이 몇 미터야? 삼 미터만 잡아도 삼, 오, 십오잖아.
삼, 삼, 오, 십오.
십오 미터니까 반드시 여기서부터 몇 미터 뛰어야 돼? 도로 중심선 여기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여기가 또 쬐깐 도로가 있다니까, 이렇게.
예.
도로가 있는데 도로 중 여기는 넓죠? 넓으니까 그만큼 일조권 더 확보 더 안 돼.
여기는 좁잖아. 그러니까 여기 도로 중심선이 일 미터인지 이 미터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이게 삼 미터니까 이게 삼 미터니까 요건 삼 미터가 못 된다는 소리잖아.
음.
예.
그럼 한 이 점 육 미터 된다고 봐야 되겠지.
예.
똑같은 도면에서 이게 삼 미터니까 지금.
예.
그죠?
예.
아시겠어요?
예.
나 지금 저분 한 명을 데리고 수, 수업하는 거 아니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삼 미터니까 이걸 그대로 요리 가지고 와보니까 여기가 삼 미터니까 여기는 한 이 점 육 미터겠지. 그럼 도로 중심선 하니까 뭐예요? 일 점 삼 미터. 일 점 삼 미터 확보됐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뭐? 여기서부터 정북 방향이니까 여기 꼭지까지가 뭐라고? 십오 미터에 뭐?
이,
요 오 층이 지금 십오 미터잖아.
이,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니까 몇 미터?
칠 점
칠 점 오 미터를 띄었다고.
음.
이게 정북 방향 일조권이에요. 자, 그럼 한번, 자, 그러면 육 층 올려볼게요. 육 층이야. 육 층이 몇 미터예요?
십팔 미터,
삼, 육, 십팔, 십팔 미터야. 그러니까 이제 무슨 도면이 나오냐? 웜이 여기서 더 줄여야 되네. 그러고 보니까 여기가 지금 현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칠 점 오 미터야. 그럼 십팔 미터니까 뭐예요?
일 점 오 미터,
그러니까 십팔 미터니까 뭐 이분의 일 나누면은 구 미터잖아.
구 미터,
요거보다 좀 더 넓은 걸 하려고 보니까 요 정도 더 내려와야 된다 이 말이지 이렇게.
음.
안 그래요? 일 점 오 미터니까 일 점 오 미터 더 내려와야 될 것 아니야.
예,
예.
내려오니까 이제 하려고 보니까 거실이 이제 방이 하나 없어져 버리네.
예.
그래 안 그래요? 없어질 바에는 육 층에다가 뭘? 오 층 옥상을 뭘 만들어줘 보자? 데크를 만들어줘 보자. 요거 봐보세요. 여기가 오 층 꼭다리잖아.
예,
네.
오 층 꼭다리니까 아까 뭐 여기까지 구 미터 해야 된다면서요.
예.
그러니까 여기가 육 층이야. 이게 이게 육 층 도면이라고. 육 층이니까 방 하나 없어요 없어 안 없었어?
음.
없었어.
이해돼요?
예.
그래서 원룸 지면은 요렇게 요렇게 어디 상가들 보면은 오 층짜리 사들 사 층짜리 보면은 요렇게 북쪽에 이렇게 잘라갖고 해놨는데 여기에다가 후레싱 해갖고 유리 창문 샤시 넣어갖고 후레싱을 덮어놓은 집들 있잖아. 그걸 불법이라고 해갖고 막 신고하고 그러잖아요.
예.
그게 이거라고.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육 층은 여기를 지가 데크로 쓰는 거지. 그럼 칠 층은 어쩌겠어요? 또 들어와 안 들어와?
좋아.
좋아요.
더 들어오지.
예.
칠 층 들어오니까 이제 뭐냐? 앞에서 진 것들 전체. 이게 뭐예요? 칠 층짜리야.
음.
아예 없었어. 그러면 나머지 요거 하나 해보고 팔 층부터는 어떻게 돼버렸자? 여기 있는 구 층에 사는 사람이 팔 층 옥상 다 공짜로 요걸 써버린다는 소리겠지.
예.
이해되죠?
예.
그러니까 지금 이 도면을 갖고 원래 지금 내가 캡처해 놓으니까 그걸 뭐 막상 찾을 시간이 없어서 찾으려고 보니까 지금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이해돼요?
예.
정북 방향이 여기 북쪽이야. 만약 북쪽이 이쪽이다라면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작았어요.
그만큼.
여기를 갖고 잘라야 되겠지.
음.
여기 꼭지에서부터 이렇게 갖고 잘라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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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북 방향이니까 이렇게 잘라내겠죠 이렇게.
예.
그래서 항상 캐드로 그 폭만큼 요쪽은 요런 공간 만들 필요 없어 없어. 동선을. 동선 없잖아요.
예.
동선은 뭐 대지 공지만 삼 미터만 띄면 되니까 요걸 띄워놓고 그 안에다만 그림 그릴 수 있으면 됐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세부적인 거 필요 없고 알았어. 그냥 나는 그냥 일자로 갈 거야. 일자로 하는데 일자로 하려고 보니까 몇 개밖에 못 져. 두 개밖에 못 진다니까.
요거 오 층까지 육 층까지 지어봐야 몇 개예요? 여섯 개, 네 개, 다섯 개밖에 안 되잖아. 요건 계산하지 말고, 요건 하지 말고 내가 이 땅을 샀을 때 오억 주고 샀을 때 몇 층까지 질 수 있나 이것만 계산하면 돼. 요걸 갖고 그대로 가운데로 와보세요. 이렇게. 그죠? 그럼 이게 십일 층까지 질 수 있는지 십이 층까지 질 수 있는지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예.
그래갖고 세대수가 나왔는데 땅값이 얼마 나오냐. 앞주에 내가 숙제를 줬는데 안에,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해갖고 우리가 아파트 이제 돈 나올 시점이 이월 달이면 이제 영동에서 돈이 다 나와요. 지금 은행 대출 작업 들어갔기 때문에 에, 지금 화요일 날 최종적으로 이제 은행에 가서 상임이사 만나가지고 언제 어떻게 돈을 지급해 줄래? 그 목적으로 우리가 투자해냈던 사람들 그 돈이 이제 이월 달 초순이나 이월 달 중순로 돈이 다 나오게 어, 은행에서 다 작업은 끝났다고 그 영동 우리 아파트 부지에 그 토지담보대출이 거의 한 거의 한 삼십, 사십, 삼십, 삼십오억인가가 원가니까 토지 다 샀을 때 그렇게 해갖고 거의 한 십삼억 정도 더 추가로 대출 받으라 해갖고 그 돈이 지금 싹 들어오게 돼 있는데 그 십삼억 갖고 이제 나눠줘야 되겠죠. 나눠줘야 되는데 그 나눠준 돈을 또 이제 딴 데 해야 되겠죠. 딴 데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뭐냐, 일조권 이거 이종 주거지역 땅을 작업하니까 이렇게 돈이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온다 이 말이에요. 그죠? 한번 계산하고 앞주에 내가 하라 했는데 여기 계신 분들 한 명도 저한테 톡 보내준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이런 분들을 데리고 내가 가르치고 있으니 야마가 돌아올 일이 아니야. 예? 아니 그냥 기차 타고 가면서 전철 타고 가면서 이거 조건 해보라니까. 이거 봐보세요. 이게 아파트 부지라니까요. 이거 봐봐. 아파트 다 찍었다고 하얀색으로 표시됐어 안 됐어? 이렇게 하얀색으로 다 표시됐잖아요.
예. 예.
이거 디스코에 가고 클릭 좀 해갖고 면적 측량 좀 측정 좀 해보라니까 그걸 안 해주냐고. 내가 다 해갖고 하니까 뭐 몇 평이에요? 구천백육십팔 평이래요. 이 사업 부지가. 드론. 자, 펜스 막아놨어 안 막아놨어요? 봐보세요. 이렇게 V자 아파트 지니까 니은자 아파트 지니까 파일 어마어마하게 박아놨잖아. 이 돈이 얼마 이게 파일 박는데 이게. 예? 기본이 십이 미터짜리 하나씩인데 이 땅속으로 십이 미터짜리가 김제 땅은 기본이 세 개가 들어간다고 봐야 돼. 삼십팔 미터의 바위를 만나. 삼십팔 미터에서도 바위 못 만나면은 그 안에다가 콘크리트 만들어야 돼. 우리가 인조 구조물. 근데 이거 봐요. 이게 다 파일이잖아 다. 네? 이걸 만드는데 이게 이, 이 규격 안에 있는 게 구천백팔십 평이에요. 여가 샘플하우스 모델하우스 지어져 있잖아. 이 땅 안 팔아버렸고 이 미친 인간 보세요. 안 팔았잖아. 네? 안 팔았죠? 다음에 여기는 지금 펜스가 이렇게 다 막아져. 이거 안 팔았지? 이거 다 팔았으면은 더 높이 올라가고 더 많이 세대수 나왔겠죠. 여기 봐보세요. 이 뒷땅은 팔았어 안 팔았어? 안 팔았어. 여기도 안 팔았지?
예.
여기도 안 팔았고 주유소니까 안 팔았겠죠 이렇게. 근데 이 땅들이 내가 시세를 봐보니까 여기 있는 기획부동산들 사기당한 사람들 싹 다 칠십 평짜리들이 평당 이백삼십오만 원씩 받았더라고.
내가 백칠십만 원 아니야. 나한테 나왔을 때가 백칠십만 원이었고 토탈 백오십억이었다니까? 근데 이백만 원만 잡아도 여기 실거래가 보세요. 여러분들 여긴데 이 자리가 그 아파트 지는 자리예요. 근데 여기 실거래가가 어마무시하더라 이 말이지. 이백만 원만 잡아도 안 돼. 이백삼십만 원이야. 이백삼십만 원. 이, 이 사람은, 이 영감님은 떼돈을 벌었더라고. 정만석 씨라는 사람은 확인해봤더니 이 양반 논이 다 이거야.
음.
싹 다. 이 일대가 다 이게 이 사람 거야. 한 사람 거야. 아니, 이 땅만 파는데도 이십일억. 사십구 년생이 말년에 완전히 대박 터뜨렸더라고. 와, 이게 아파트 이렇게.